자, 갑니다. 백삼 페이지. 자, 보면 이제 그 이제 이 단원, 이제 일 단원 끝나고 이 단원인데 유체 지구 변화 뭐죠? 처음에 나오지 기압과 날씨 변화 나오고, 그죠? 그럼 기단. 기단이 뭐? 기단 공기 단체야. 됐나? 공기 단체가 기단인데 그때 그 공기 단체가 뭐냐면 그 성질, 됐나? 성질이 같은 공기 덩어리. 됐나? 오케이. 그 성질이 합쳐 뭐냐면 온도랑 습도 두 가지. 그래서 온도랑 습도가 그 비슷한 공기 덩어리가 곧 기단이다. 됐나? 됐습니까? 우리 어, 우리나라 경우 이제 보자. 총 기단 총 네 가지, 네 가지. 어디, 어디 있어? 응? 에이, 안 보이네. 야, 야. 자, 우리나라 경우 총 이제 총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빠져, 네 가지 하면 돼. 뭐 안 나오냐 이거 합니다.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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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알지? 삼십오. 자, 우리나라는 보면 자, 잘라 보면 자, 이쪽은 육지 바다, 이쪽은 건조, 건조하고 습하고, 그죠? 습하고 또 잘라보면 잘라보면 어때? 위에는 춥고 아래는 따뜻하죠? 위에는 한랭, 춥, 아 추워, 춥, 춥고 얘는 그 따뜻해, 따뜻해, 어, 따뜻해. 그래서 총 네 개, 네 개 기단, 네 개 기단인데, 봐봐, 성질, 성질은 일단 우리가 어? 서술형 안 나오니까, 그죠? 그냥 그 글씨만 잘만 좀 기억하면 돼. 됐나? 성질 뭐야? 성질 뭐야? 얘는 얘는 한랭 건조, 한랭 건조, 한랭 건조. 어? 이 뭐야 얘는? 위죠. 그래서 추워, 춥고 바다. 이거 뭐야? 한랭 다습. 세 번째. 너 뭐야 이거? 아래에서는 따뜻하고 또 육지야. 뭐야? 얘는 온난 건조. 응? 얘는 아래에서는 따뜻하고 그리고 또 바다에 있는 얘는 다습해. 얘는 그래서 우리 말 표현은 고온다습. 됐나? 야, 어때 넌? 시베리아 기단, 시베리아 오측해 기단. 얘는 양쯔강. 얘는 북태평양 기단이다. 야, 어때 저 또 있네? 또 뭔데 이거? 저 이거 뭔데? 이거 뭐냐? 아래 아래쪽에 있는 거지 이거? 이거 자 이거 지금 추가로 보면 적도 기, 적도 기단인데 걔는 이제 그 따뜻하고 고온이면서 또 이제 다습한 그 모습이야. 성질이야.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태풍 다 태풍 나온다. 태풍 나오면 어 넘어갑니다. 또 기단 보면 이제 공기 덩어리다 보니까 움직여 움직여서 아래쪽에 있는 그 지형으로 인해서 이제 어떤 지형에 따라서 성질이 변해. 그래서 바다를 지나가면 습해지고 육지를 지나가면 건조해지고 또 그리고 또 이제 따뜻한 데 지나가면 이제 고온, 그죠? 고온 온도도 올라가고 그다음 찬 데 지나가면 온도 내려, 더 내려간다. 그래서 온도랑 그리고 습도는 별개 문제. 되나? 또 합니다. 다음 고기압 저기 잘 봐, 잘 보라고, 잘 보라고. 고기압 저기압인데 고기압 뭐야? 어죠? 주변보다 기압 크면 돼. 얼마 이상 얼마 이하, 얼마 낮은 건 아니고, 어?
그죠? 대박. 어, 주변보다 기압이 크면 고기압이야. 뭐라고? 주변보다 기압 낮으면 저기압이다. 됐나? 되십니까? 됐나? 중요해. 잘 봐. 다음 자 이거 북반구. 북반구는 시계 방향으로 더 퍼, 퍼져나가. 또 북반구 저기압 때는 반시계. 반시계로 모아서 올라간다. 됐나? 되십니까? 중요한 거. 그래서 고기압은 중심에서 하강기류고 저기압 중심에서 상승기류이니까 저기압 중심에서 구름 생겨, 구름 생긴다. 됐나? 되십니까? 자, 그래서 보면 고기압과 날씨인데 별거 없어요. 고기압은 자 우리나라 이제 여기 좀 고기압, 고기압인데 자, 세 가지, 세 가지는 얘는 그 정체, 정체성 고기압이고 머물러. 이 한 가지는 이동성 고기압. 이것이 움직여. 움직이니까 우리가 봄철 그때 그 꽃샘추위 있는 것이 이거야. 됐나? 됐습니까? 넘어가서. 자, 아무튼 정체성, 이동성 됐나? 전선, 전선은 그 서로 다른 그 공기 단체, 그러니까 기단이 서로 만날 때 그때 경계면에서 발생하는 것이고 기단이다. 됐나? 아, 아 여기 여기 그죠? 전선, 전선인데 보라니까. 자, 자, 잘 봐. 자, 전선이 있는 거 어디냐면 전선은 땅, 저 하늘이 아닌 땅, 지면. 지면에 있는 것이 전선이야. 됐나? 전선. 그래서 서로 다른 그 기단 만날 때 그때 만들어지는 것이고 전선이고, 그때 전선 위치가 어디냐면 땅 위, 바로 땅, 땅이다. 하늘에 있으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하늘에 있는 게 뭐야? 얘는 전선면이고. 보라니까 똑바로 손대고. 됐나? 그래서 한랭과 온난 총 두 가지 먼저 배우는데 중요한 거 이것이 기본이 기본. 한랭은 얘는 찬 공기 빨리 올 때, 그리고 온난 얘는 따공, 따공 이제 천천히 올 때, 찬공 빨리 올 때는 따공 느리게 올 때. 아하. 라고 보자. 네. 라고 할 때 서로 간의 그 온도가 다른 두 개의 그 기단이야. 그냥 이다 보니까 항상 따뜻한 거 올라간다. 그냥 밀도가 작은 따뜻한 것이 더 올라가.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정도가 달라. 보라니까. 왜 봐? 왜 봐? 얘는 따공이 되나? 아! 따공이 창고 빨리 오니까 빨리 이거 팍 됐나? 이렇게 팍 올라가. 근데 뭐라 얘는 얘는 그 따공이 천천히 천천히 와서 이제 따공 따공이 어? 천천히 와서 이제 찬공이로 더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는 얘는 천천히 올라간다. 아, 똑바로. 얘는 뭐야? 얘는 적운형 구름, 적운형 구름이고 얘는 층운형 구름이다. 층운형 구름. 어? 눈의 힘, 눈의 힘. 다음에 이때 해봤자 비 내려봤자 뭐야? 어, 센 비, 강한 비 내리고 얘는 약한 비 내려, 약한 비 내린다. 됐나? 됐나? 오케이. 그리고 자 공기 단체로 통해서 만들어진 전선이다 보니까 공기가 다 움직여. 움직여서 또한 이제 전선 또한 다 움직인다. 됐나? 곧 이동하는 방향으로 전선 다, 다 움직입니다. 됐나?
됐어, 됐고. 그래서 이제 받아. 그 통과 전후, 통과 전후에 대한 그 온도, 온도랑 그리고 기압 변화인데, 일단 따공, 따공이 창공에 쭉 다 오는 거. 오는 거니까 처음에 따뜻하고 나중에 전선 통과 후에 어떻게 돼? 온도도 내려간다. 그리고 하, 땅공에서 창공으로 바뀝니까? 기압은 커지는 거. 아, 또 보자. 자, 이거 얘는 이거 좀 와. 오니까 얘는 오니까 오니까 먼저 찬공 오고 다음에 따공 와. 그래서 찬공이 먼저 오니까 처음에 온도 따뜻해지고 나중에 온난전선 통과한 후에는 따공이 오니까 온도도 올라가. 라면서 이제 기압은 더 내려간다. 됐나? 아, 안 봐. 이거 잘 보네. 나머지 됐어요? 됐고. 그리고 이제 그 바람 풍향 변화는 얘는 나중에 좀 이따 나중에. 아, 보라니까 보라니까 안 보네. 정체랑 폐색이 되는데 정체 전선의 경우 우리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머무르는 거. 그래서 두 개의 그 전선이 됐나? 한랭과 온난 두 개가 이제 세력이 비슷해. 비슷해서 얘는 안 없어지고 계속 머무르는 거. 그래서 우리나라 경우는 이제 장마철, 장마철에는 이제 장마전선 그거 가지고 정체 전선이다. 됐나? 아, 다음에 자, 폐색은 얘는 그 온난이랑 그리고 한랭 두 전선이 겹쳐져. 겹쳐서 나중에 없어지는 그때 모습이야. 아, 대박. 폐색 다, 폐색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전선이 전부 다 없어져. 나중에 돌아가니까 넘어갑니다. 그래서 끝났네. 오, 어쩌을까나. 일단은 문제 보면은 그죠? 별 문제 없습니다. 자, 지금 자, 아이 애매하네 시간이. 에이, 시간이 애매해 시간이. 아, 또 다네. 나 근데 이거 나 설명 시간이 애매하니까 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잠깐만 뒤에 나오나 이거? 자, 기다려봐. 설명을 내가 미리 해야 되나 이거? 아, 뒤에 나오네. 아, 그래. 우리가 지금 한 것이 진짜 전선까지인데, 에? 사실 별거 없어 그냥 별거 없다. 별거 없고 그냥 잘만 잘만 보면 돼요. 됐어. 에이. 다음에 문제도 푸는 것으로 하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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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